자, 질문 있으신 분 질문하시고 없으면 실전 사례합니다. 자, 선생님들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이모라니요.
이모란 선생님.
네.
질문.
저희 시어, 아니, 저희 시어머니하고의 전생의 인연은 뭡니까?
자, 시어머니하고 전생인연.
네.
음. 이거는 추론을 잘해야 돼. 어떻게 하냐? 선생님이 목회자 했을 것 같아? 시어머니가 목회자 했을 것 같아? 중간 카드. 자, 누굴 것 같아, 저 사람? 응? 당연히 이모란 선생이, 어, 이모란 선생이, 이모란 선생이 목회자였겠지.
이보람, 이모란 씨 같은데.
그죠? 응? 맞잖아. 그죠? 그러면 이 사람은 누구야? 이 사람은 남자인데 두 명. 누구예요?
남편?
응?
남편?
남편. 그 가능성 있지. 그러면 결국 이분하고 이분하고 이분은 누구야? 이모란 선생이고, 남편은 누구야? 어? 남편은 시어머니라는 거지.
시어머니.
어, 시어머니.
시어머니?
시어머니. 이렇게 이제 보실 줄 아시면 돼요. 왜? 종교적 성향이 그래도 이모란 선생이 강할 거 아니야. 맞아요?
아니, 맞아요. 시어머니는 종교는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야.
네.
어, 남편이었는데 시달린 거지. 바람 피고 와서 참회하고 바람 피고 참회하고 열심히 목사 일 해주고 어, 들어주고 고해성사 들어주고 선생님이 시달린 거지, 여자로서. 남편이었고.
아니, 근데 지금, 지금 현재 삶에서도 계속 제가 시어머니를 보필해, 이렇게 해야 되는 상황이 돼서, 뭔 인연인가.
응, 응. 그래. 전생에 안 좋은 악연은 현생에도 보다 악연이다.
음,
이어진다.
어, 이어진다.
예.
그래서 선생님이 목사 일 해주는 거지.
그, 뭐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종교인 해주고 상담사 힐러 해주고 그거 해야 돼. 상담사 해주고. 그, 어,
이게 계속 치유해주고 보필해주고 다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선생님의 전생, 전전생, 전전전생 때까지 계속 위로 올라갈수록 다 그거야. 똑같아. 그게 안 변해.
네.
응.
아, 아니, 아파, 아파도, 예, 아, 아프셔도 전부 다 제가, 저한테 이게 다 화살이 날라와요.
나도 얘기하지 못하는데, 어, 그러니까,
아니, 저기 뭐야, 큰 며느리도 아니고 둘째 며느리인데.
그러니까. 전생에 그렇게 묶여 있으니까.
뭐, 온 식구들이 전부 다 저한테 병원도 알아봐라, 병원도 데리고 다녀라, 다 이제 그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 피곤하시다.
그 복을 선생님이 차버리면 안 돼.
어?
그 복을 차버리면 안 된다고. 그걸 막, 나 안 한다 그러면 안 되고, 순리대로 그냥, 음,
아니, 안 차요. 아니, 안 한다 한 건 아니고, 최선을 다해서 어제, 어제도 저희, 집- 제가 다 병원 데리고 다니고 했- 했는데, 지금 이제 서울로 가셨는데, 서울에 더 진료를 받아보려고 서울에 가셨는데,
예, 음, 음.
그 인연이 항상 뒤치다꺼리를 해야 돼서 이게 무슨 인연일까 하고 한번 알고 싶었어요.
저기, 영은 선생 오셨어요?
영은 선생. 안 왔네. 영은 선생은 시어머니, 시아버지, 친정아버지, 친정어머니 네 분을 동시에 병원에 모셔. 안 왔어, 오늘.
아, 그렇구나.
그런 분도 있다니까. 아.
예,
그분은 공부를 못하고 그냥 돈만 내면서 계속 듣는 걸로 그냥 인연을 이끌어 갈 뿐이야, 나하고.
네.
공부할 시간이 없대.
아,
그래서 밤에
음.
예.
틀어놓거나 어 그렇게 하지. 네 분을 모시니까 한 분이 치아가 아프다 그러면 또 한 분은 관절이 안 좋다 그러고, 관절이 안 좋다면 또 심장 수술해야 된다 그러고 뭐 번갈아가면서 수술하기 때문에 경, 정신 교류이 없어지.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그죠?
그러면 최선을 다해서 선생님 제가 보필 해주고 하셔야 될게.
그래. 어, 나는 아버지한테
예. 지금 팔십삼 세예요. 팔십삼 세.
<laughs> 저는 아버지한테 아주 더 걸려가지고 십 년 동안 워드로 자서전 열세 권 써줬어. 사백 페이지 넘는 거. <laughs> 워드 쳐줬어 다. <laughs> 뼈 빠진 고생을 해야 돼요, 선생님.
예.
<laughs> 어?
공부구만요. 음, 공부야, 공부.
부부야. 어, 공부야, 공부.
응.
선생님하고 부부 인연을 맺어가지고 공부시키는 거야.
예.
나도 그거 십 년 아버지한테 안 당했으면은 까르마가 남아가지고 고생했을 거야, 딴 식으로.
아,
그래도 가운데 카드로 가운데 카드로 은총을 받네요.
다 울화통 터지고 힘들지. 응?
아, 그래요?
예.
그래, 그렇게 볼 수도 있네요.
네. 네.
하여튼 계속, 계속 그 도와주는 수밖에 없어.
알겠습니다.
정도권 선생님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해.
네, 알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분 한 분 더. 한 분 더. 누구 하실래요? 많이 오셨는데 왜 소리가 없어? 야, 먼저 하시는 분이, 하신 분이 임자야. <clears throat> 자, 전생리대 한번 하실 분.
음.
홍림 선생?
네.
응, 해봐.
음, 우리 딸과 나의 전생.
응, 따님과의 전생. 따님이 공주네. 맞아요?
지금도 공, 공주의식.
공주야? 따님이 공주야. 전생에 부부였어요. 됐죠, 그죠?
정말요?
어, 아빠 딸이거나 부부야. 이게 딸, 이게 선생님이야, 홍림 선생. 아시겠죠, 그죠? 딸. 그렇게 보여.
저도 셌는데.
반대였다면은, 반대였다면은 딸이 아버지 역할을 했었는데 그렇게 어른스러워요, 딸이? 응?
아니,
어른스럽지 않죠?
아닌 것 같은데. 예.
예,
어, 선생님이 도와주죠, 오히려, 그죠?
예.
음, 이게, 이게 선생님이야, 남편. 뭐야? 바람기 있었어, 없었어? 바람기?
누가, 누가요?
홍림 선생. 어?
선생님.
저요?
<laughs>
<laughs> 어, 여기 까마귀도 있네, 첩.
과거, 전생에요?
그잖아.
어, 그,
딸이 부인이었는데, 선생님 부인이었는데, 송, 홍림 선생이 남편이었고, 그죠?
네. 어, 예.
문제 카드에 따님만 있는 게 아니라, 어, 아, 아, 부인만
바람도 졌어.
아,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여러 여자가 있잖아. 그지? 교주했네, 교주. 예.
그래서 지금 내가 막 해줘야 돼요?
어, 해줘야 돼. 이렇게 돌봐줘야 돼. 이렇게. 그 아기들도 손주들도 다 여기 인연으로 오는 거야. 이렇게. 응? 돌봐줬던 그 힘의 에너지를 받으러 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럼 선생님이 교주였으면은 잘 도와줬어, 안 도와줬어, 사람들? 이건 선교주거든. 악교주 아니에요. 선교주야.
예, 도, 도와줬,
착한 교주였으면 사람들 다 도와줬지, 돌봐줬지. 그지?
네.
그 에너지로 또 도와주는 거야.
네.
손주들도 봐주고 이렇게 봐주는 거야. 됐어요?
아,
음, 그래서 봐줘야 돼. 바람도 폈어. 여기 어, 까마귀도 있어.
나는, 나는 무슨 빚을 많이 졌나 그랬어요.
어, 그 까마귀 첩 둔 것도 빛이지. 첩. 그잖아. 응? 보여요? 까마귀. 까마귀 보이지, 그죠?
예.
어, 첩도 뒀어. 바람 피기도 했는데 그냥 적당히 폈는데 요 까마귀 하나는 큰 실수야. 그래서 손주 한 명이 아주 울어대고 계속 괴롭힐 거야. 맞아요?
<laughs>
그래요?
어, 손주 한 명은 괴롭힐 거라고.
하나밖에 없는데.
근데 그 손주 괜찮아요?
아, 제가 온 정성을 다 썼죠.
그렇지. 장사했어요. 이게 첩이야. 얘가 손주야.
아, 내가 걔를 기도를 했어요. 이 년 동안.
네. 네. 됐죠, 그죠?
예.
야, 이걸 안 껐네. 자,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주에 봬요.
네.
네.